오늘은 AI만을 활용하여 유튜브 쇼츠 자동화 채널 만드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1. 유튜브 쇼츠로 돈을 벌 수 있는가? 유튜브 쇼츠 콘텐츠는 실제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매달 1,000만원 이상을 벌어들이는 사례가 있으며 성공적인 채널은 최소한의 영상으로도 높은 조회수를 기록합니다. 핵심은 효과적인 틈새 시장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동물 대 동물과 같은 인기 있는 주제가 큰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2. 성공적인 유튜브 채널 운영 단계. 단계 1. 틈새 시장 선택. 인기 있는 주제를 선택하세요. 예시로는 정점 포식자 간의 대결이나 특정 동물의 특성 비교 등이 있습니다. 틈새 시장은 조회수를 높이고 구독자를 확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단계 2. 채널 이름 정하기. AI 도구인 튜브매직을 사용해 빠르게 독창적인 채널 이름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단계 3. 채널 아트와 로고 제작. 디자인 도구인 SNAPP를 활용해 간단히 제작 가능합니다. 템플릿을 사용하면 2분 안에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단계 4. 채널 개설 및 설정. 유튜브 채널 설정은 15분 내로 완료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모든 설정은 단계별 가이드 영상을 참고하세요. 단계 5. 비디오 아이디어 생성. 인기 있는 동물 조합을 기반으로 콘텐츠 아이디어를 만드세요. 예, 검은 표범 vs 흰 사자, 메갈로돈 vs 거대 오징어. AI 도구를 활용하면 수십 가지 아이디어를 몇 분 안에 생성할 수 있습니다. 3. AI를 활용한 콘텐츠 제작. 스크립트 작성. AI 도구를 사용해 자동으로 스크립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기존 데이터 기반으로 제작된 스크립트는 높은 품질을 보장합니다. 영상 제작. AI로 동물 간의 대결 장면을 시뮬레이션하여 흥미로운 영상을 만듭니다. 논란의 여지가 있는 주제를 추가하여 댓글 참여도를 높일 수도 있습니다. 4. 업로드 및 최적화. 튜브매직의 워프 업로드 기능을 통해 제목, 설명, 태그 등을 자동 생성합니다. 좋은 제목과 설명이 조회수를 높이는 데 중요하며 태그는 부차적 역할을 합니다. 5. 잠재적 수익 창출 방법. 매달 꾸준히 단편 영상을 업로드하여 조회수를 확보하세요. 초기에는 AI 소프트웨어를 활용해 빠르게 콘텐츠를 제작하고 이후 장기적으로 다양한 기능을 추가하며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결론 및 다음 단계. 유튜브 쇼츠 콘텐츠는 적은 투자로 높은 수익을 창출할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AI 도구를 활용하면 제작 시간을 줄이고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아래 고정 댓글에 실제 해외 N잡 성공 아이템 리스트를 무료로 선물 드리고 있으니 링크 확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